삼 일 동안 수고 많이 하셨어요, 우리 권사님들. 내 안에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Two weeks 온라인 특새, 이제 한 주간을 막 지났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이렇게 특새에, 온라인 특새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서 우리가 함께 특별히 시편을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된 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 어제 속자님들 말씀을 드렸는데 속자님들 속회로 모일 수는 없으니까 아, 각 가정마다 다 전화로 심방하셔서 문화 안부를 묻고, 그리고 성경 얼마나 읽었는지, 우리가 요즘 묻기도 쉽잖아요. 다 성경을 읽어가니까 몇 장 읽었다고 이렇게 하면 그것으로 속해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은 특별한 주일이죠. 내일은 교회 오는 주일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온라인 예배하는 날, 교회는 예배를 도우는 관계자 이십 명까지, 열아홉 명까지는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지만은, 그러니까 대부분 오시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일부 예배는 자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득이한 분들은 일부 예배에 오셔서 아직 이십 명이 안 됐으니까 그렇게 참여하시면 되겠고, 가능한 대로 온라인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내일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날을 정말 우리들의 생애 처음으로 경험하는 그런 날이 되어져서 예배 끝난 다음에, 예배가 끝난 다음에 속회에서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참여할 뿐만 아니라 속회 방별로 같이 문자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오늘 말씀에 대해서, 오늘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반응, 하나님에 대한 반응을 그 톡방에서 같이 문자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가 끝난 다음에 속회별로 모임을 갖는 겁니다. 그 문자로 주고받으면서, 그래서 우리가 다 속회별 소그룹 모임은 아, 그렇게 어, 톡방에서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되었는가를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편의 말씀 삼십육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시편은 우리가 아는 대로 구구절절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죠. 그렇죠? 달고 오묘한 그 말씀. 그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옵니다. 근데 참 말씀이 귀한 것은 말씀은 똑같은데 늘 새롭게 들려요. 왜 새롭게 들리는가? 우리의 삶의 정황이 늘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 가운데 읽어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를 누워있을 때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병이 들지 않았을 때는 이 말씀이 지나가는 말씀이었지만 내가 병상에 누워있게 되어졌을 때 이 말씀은 아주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정황은 늘 다른 정황 속에 있기 때문에 말씀은 늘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그 말씀으로 글자로 오지 아니하고 내 마음에 속삭여 주시는 것이죠. 내게 어떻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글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내 마음을 두드려 주시고 내 마음에 느낌을 주시고 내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내 마음에 의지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자, 삼십육 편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에요. 시작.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에 이르기를. 이 성경에 보니까 새번역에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공동번역에 보니까 악한 자의 귀에는 죄의 속삭임이, 죄의 속삭임뿐 하나님 두려운 생각이 염두에도 없도다. 염두에도 없다. 그런 말이에요. 죄가 속삭여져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누가 속삭여 줍니까? 우리 안에 말하지 않아도, 귀에 들리지 않아도 들리는 소리가 있죠. 오늘도 우리가 들리는 소리가 있는데 여기 악인들은 누구의 속삭임을 듣는가? 죄의 속삭임을 들어요. 사탄의 속삭임을 들어요. 잘못된 속삭임을 들어요. 근데 그 속삭임의 내용이 뭔가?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런 속삭임이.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어요? 자기가 하나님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다. 내 결정이 옳다. 내 마음대로 하라. 내 생각이 맞아. 내 생각이 맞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는 거죠. 묻고 들어야 되는데, 물어야 들, 말씀하시는데 묻지 않는 거예요. 왜? 내가 주인이니까. 왜? 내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들의 삶은 결국 무엇으로 결정되어지는가? 누구의 속삭임을 듣는가로 결정되는 것이죠. 어떤 목소리를 따라가느냐가 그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죠. 오늘 여기 시인 속에는 다른 소리가 들리는 이야기들을 성경 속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죄의 속삭임을 듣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 절부터 보니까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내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악이 드러나지 않고 죄가 드러나지 않고 그래 미움도 어, 없다. 그렇게 속삭임이 들려진다는 말이에요. 삼 절에 보세요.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죄악이고 속아, 속임이라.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다 잘못된 것이다. 거짓된 것이다. 사 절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침상은 머물러 하나님 품 안에서 쉼을 가져야 되는 시간인데 그때도 죄의 속삭임이 그 속에 들려서 악한 꾀를, 침상에서도 악한 꾀를, 그런 사람도 있죠. 네, 그런 사람도 있나 본 거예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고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 악을 떠난 자가 아니요. 욥기는 욥의 모습이 악을 떠난 자라고 이야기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난 자라고 했는데, 이 죄인, 이 죄의 속삭임을 듣는 사람은 악을 거절하지 않아, 악을 떠나지 않아. 여러분, 아니 생각이 나는데 어떡하느냐고. 아니요. 생각이 오는 것은 우리가 어쩔 수가 없지만, 그러나 생각을 거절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생각이 머릿속에 날아가는 것은, 머리 위를 내, 날아, 새가 머리 위를 날아가는 것은 내가 막을 수 없지만, 새가 내 머리 와서 앉는 것은 내가 막을 수가 있죠. 잘못된 생각, 나쁜 생각이 내 생각에 지나가는 건 그건 당연한 일일지 몰라요. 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죄악 세상이니까. 우리가 보는 게 죄악의 세상들을 보니까. 그러나 그 잘못된 것이 내 머리에 둥지를 틀고 여기 앉아있게 하는 것은 그건 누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잖아요. 고개를 흔들어서라도 끊어내고 고개를 떨어서라도 생각을 던져버리는, 그리고 하나님께로 생각을 바꿔가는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기 성경에 보니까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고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왜? 죄의 속삭임을 듣기 때문에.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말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 때문에. 에덴의 동산의 죄악이 어디서 생겨난 겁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반드시 죽을 거다 그랬는데, 나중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죽을까 하노라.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는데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상대화시켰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이면 절대적으로 따라가야 되는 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 죄를 만들고 그게 인간의 원죄를 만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처럼 살려고 하는 교만을 만든 것이죠. 자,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죄의 속삭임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사단의 속삭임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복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것을 오 절부터 쭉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한 절씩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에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 인자하심은 한결같은 사랑, 변함이 없는 사랑을 인자하심이라 그래요. 한결같은 사랑이 하늘에 가득 차 있고 주의 미쁘심이 궁창에 가득하나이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주님의 의로우심이, 그 한결같은 사랑이 우람한 산과 산줄기 같고 여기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첩첩산중, 그거는 어떤 것으로도 무너뜨릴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그 큰 세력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의가 그러하다고 하는 말씀이죠. 세상의 그 어떤 것들로부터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칠 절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어찌 그리 값집니까? 사람들이 주님의 날개 그늘 안에 피하여 숨습니다. 팔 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주의 집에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리이다. 주님의 집에 있는 기름진 것으로 그들이 배불리 먹고 주님이 그들의 주님의 시대에서 단물을 마시게 합니다. 단물을 마시게 합니다. 여러분, 물이 있어도 물이 단물이 있죠. 단물이 있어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단물을 먹게 하신다. 하나님의 풍족함을 경험하게 하시고 단물을 먹게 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하심 속에서 살아가는 삶. 오늘 하루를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풍요케 하시는 은혜와 단물을 먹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런 한날 이 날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구절의 말씀 봅시다. 시작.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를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생명의 샘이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받아 환히 열린 미래를 봅니다. 하나님 때문에 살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나는 세상의 빛이니 어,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무엇을 얻어요? 아니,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입니까? 네, 생명의 빛을. 자, 여기까지 우리가 말씀이 빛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으니 생명의 빛을 따라가는, 아, 숨쉬고 살아가니까 죽지 못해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생명의 빛을 따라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복됨을 누리고 하나님의 단물을 경험하는 은총의 하루 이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수의 기도로 함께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온라인 특별 예배를 드리게 되어졌습니다. 일평생 예배를 목숨처럼 지키며 살아가던 이들이 예배당에 올 수 없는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삶의 자리가 내 가정이요 내 일터랄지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 앞에 계신 하나님 앞에 첩첩산중으로 내 앞에 계신 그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예배하는 자리가 되도록 은총 나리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전을, 강단을 장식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준비하며 주일 예배를 준비한 모든 이들에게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섬기는 자들만이 경험하는 은혜와 기쁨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대할 때마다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단물을 경험하는 은혜들이 저들 가운데 있도록 은총 나리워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이 있지요. 하나님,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병상의 자리가 하나님의 은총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온 몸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총이 저들 가운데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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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라인 특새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시편 구구절절 하나님의 말씀을 단물로 경험하며 한 주간을 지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연옥 권사님, 안나희 권사님을 통해서 읽혀진 말씀이 내 안에 남겨졌사오니 이제는 말씀이 나를 읽어주는, 말씀으로 읽혀지는 나의 인생, 나의 성품, 나의 모든 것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특별한 주일로 우리가 다 만나게 합니다. 하나님 없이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대면해서 예배하는 모든 예배의 자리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배 시간이 다가올 때 옷을 단정히 하고 말씀을 앞에 펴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내 안에 우리의 예배를 넉넉하게 받아주시고 흠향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게 하시고 시간을 성별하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이 한날을 다 주께 의탁드리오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